이슈는요, 우원식 의장 후보에게 사모리가 주는 그 뭐라고 할까, 팁이라고 할까? 충고? 전략? 예. 제목은 우원식이 보여줘야 할 결단입니다. 우원식 의원이 국회의장으로 국회의장 후보로 당선이 됐단 말이에요. 민주당에서. 왜냐면은 국회의장을 아직 뽑은 게 아니잖아요. 국회의장 후보를 뽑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본회의에서 투표해야 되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후보가 2명, 3명 나가면 국힘당이 한 명 나왔을 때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국회의장 나갈 때는 각 당에서 한 명씩 나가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원식 의원이 다음 국회의장 됐다는 건 거의 확실한 거죠. 그런데 문제는 지금 추미애 당선자가 되지 않고 당심 민심에서 압도적으로 1위였던 추미애 당선자가 되지 않고 우원식이 돼버렸거든요. 당심과 민심에서 추미애 당선자가 우원식보다 몇 프로 앞섰냐? 70%, 70배. 70배. <laughs> 추미애 의원에 대한 지지가 당심이건 민심이건 70%가 넘어요. 7, 80% 한다고요. 우원식은요? 우원식은 1%야, 1%. 거의 1%. 2%가 안 돼. 그러면 당심이건 민심이건 70%가 앞서는 사람을 국회의원들이 무시하고 우원식을 뽑아버렸으니까 열받는 거지. 지지자들은. 당연히 열받는 거예요. 근데 지금 몇몇 국회의원 새끼들이 나와가지고 공개적으로 아니 국회의장은 국회의원이 뽑는 건데 왜 당원들이 난리야 라고 그지랄하고 있거든요. 유인태도 마찬가지고. 그런 새끼들은 정치하면 안 되죠. 그런 말은 속으로 지들끼리 하는 거지. 아니 당내 민주주의 같은 거, 당원 민주주의 같은 거 이야기하는 새끼들이 왜 국회의장 선거에, 국회의장 선거는 국회에서 의장 뽑는 건데 국민들이 국회야? 국민들이 국회의원이야? 왜 너희들이 나서고 지랄이야? 이렇게 말하는 새끼들은요, 국회의원 하면 안 되는 새끼들이에요. 건방진 새끼들. 더군다나 민주당에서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이 화가 나는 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저도 그 상실감이 엄청 크거든요. 요번에 진짜로 추미애 장관이 국회의장으로 딱 있고 윤석열이 추미애 의장이 지켜보는 그 밑에서 단상에서 쩔쩔매는 모습을 좀 보고 싶었는데 열받잖아요. 이것들을 민주당 의원 새끼들이 무산시켜버린 거 아니야. 또 방송에서 어떤 새끼들은 그러더라고요. 아, 추미애가 의장이 되면 대통령이 얼마나 사실은 거북하겠냐 그러고 있어. 아, 씨발 거북하면 안 돼? 어? 윤석열이 마음 편해야 돼? <laughs> 아, 나 참 아주 황당한 소리를 하고 짓거리고 있어. 아, 물론 그 말을 했던 패널은 그 여당 쪽 패널이긴 했어요. 그런데 지금 하여튼간 그 후폭풍으로 민주당 당원들이 지금 탈당을 하고 있다는 거죠. 탈당. 탈당을 얼마큼 했는지 모르겠는데 탈당을 지금 많이 하고 있나 봐요. 그러니까 우원식 입장에서는 사실은 좀 마음이 안 좋을 것 같기도 해. 왜냐면 우원식은 우리가 보통 말했던 수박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반개혁적이라든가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사실. 우원식 같은 경우는 진보적인 사람이고 본인이 더군다나 뭐 김진표라든가 박병석 같은 사람하고는 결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이라고. 노동 현장에도 가장 먼저 달려가갖고 사실은 이 함께한 노동자들과 함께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원식을 그래서 지금 사실은 탈당하겠다는 사람들, 그리고 지금 추미애 당선자가 국회의장 후보로 되지 않아갖고 분노한 사람들이 우원식을 욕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우원식을 욕하지 않아. 이걸 우리가 구분해야 돼. 지금 우원식이 나쁘다, 우원식이 싫다, 네가 문제다, 그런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것보다 왜 당원들의 이런 당심을, 이 민심을 우리가 뽑은 국회의원 새끼들이 그것도 당선되자마자 사실은 처음으로 민의를, 당심을 반영해서 뭔가를 하는 건데 처음부터 뒤집어버린 거 아닙니까? 거기 열받는 거지. 총선 지난 지 한 달 됐어요. 한 달. 한 달 조금 지났어. 제 총선이. 총선 기간에 국민들한테 그렇게, 지지자들한테 그렇게 응? 온갖 알람방구를 다 껴놓고 한 달 만에 아, 너희들이 왜 나서고 지랄이야. 그러는 새끼들 아닙니까? 아직 22대 국회 개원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이런 짓거리를 보이고 있으니까 당연히 지지자들이 열받는 거죠. 우원식이 좋냐 추미애가 좋냐 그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 후폭풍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걸 무시하면 안 되거든요. 전 그래서 제가 우원식 그 국회의장 후보한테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리고 당원들의 분노를 좀 가라앉힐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원식이 국회의장이 되자마자 단호하게 국회법에 따라서 원구성을 마치면 됩니다.
지금까지 역대 국회에서 한 번도 없었거든요. 한 번도. 한 번도 국회법에 따라 가지고 국회 원구성을 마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우원식이 이번에 국회법에 따라 갖고 원칙적으로 원구성을 진짜 국회법에서 말하고 있는 기간 안에 딱 끝내버린다. 그 단어를 보여준다. 그러면은 많은 지지자들이, 많은 국민들이, 민주당 지지자들이 아, 추미애 장관이 안 돼갖고 좀 마음이 불편하고 어려웠지만 그래도 우원식도 제대로 하려고 하는구나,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국회법에 따르면요, 이 원구성 할 수 있는 날이 다 정해져 있죠. 그런데 항상 국회법을 제대로 지킨 적이 없어요. 지킨 적이. 가령 지난 21대 국회 상반기 때 원구성 하는데 며칠 걸렸냐? 47일 걸렸어요. 47일. 이게 87년 개헌 이후 가장 시간을 많이 끈 거였거든요. 아니, 이때 민주당의 의석수가 얼마나 많았어요. 지금 총선 이겨가지고. 그런데 야당이 합의 안 하니까 그거 협치한다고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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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7일이 걸렸어. 그러면서 결국 상임위 다 가져왔죠. 이때는 상임위 왜 가져왔냐면 김종인 위원장이 야당 비대위원장이었는데 너희 다 가져와 하는 바람에 가져온 거거든요. 떠밀려갖고. 근데 47일 걸렸어. 이게 2020년 상반기 21대 국회입니다. 역대 최대 오래 걸린 거야. 47일간. 그러면 47일간 국회도 뭐 합니까? 아무것도 안 해요. 노는 거야. 월급은 받고. 이 새끼들 거의 국회 개원하고 한 달 보름 이상을 놀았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런데 21대 국회 후반기 때, 하반기 때는 어떻게 되냐? 더 걸렸죠. 53일. 더 걸렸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다 국회법 위반이에요, 사실. 그래서 제가 벌써 지난 4월 16일, 한 달 전에, 딱 한 달 전이죠. 한 달 전에 미리 방송을 했습니다. 어떻게? 22대 국회는 국회 법대로 해라. 국회 법대로. 상임위원장 다 가져와라. 국회법에 따르면요, 여러분, 국회의원 총선하고 임기 개시 후 7일 이내에 집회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죠. 이거 무슨 말이냐면 22대 국회 개원이 언제냐면 5월 30일이에요. 5월 30일. 5월 30일 날 개원합니다.
그러면 무조건 개시합니다. 개시하면 무조건 첫 임시회를 언제 열어야 되냐? 7일. 정해져 있어. 날짜는 무조건 정해져 있어요. 7일 이후. 그러면 5월 30일 날 딱 개시가 되거든요. 그럼 5월 30일부터 7일이면 언제냐면 6월 5일이에요. 6월 5일. 6월 5일 날 무조건 집회를 해야 돼요. 이거 국회법이야. 어기면 안 돼. 아예 법으로 정해져 있어. 7일. 개시하고 7일. 5월 30일 날 국회 개시가 되면은 30일, 31일, 1일, 2, 3, 4, 5. 딱 정해져 있어요. 6월 5일 날 무조건 집회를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때 뭐 하냐? 국회의장과 부의장을 투표로 뽑습니다. 투표는 무기명으로 하고 재적의원 과반수 투표로 하는 거예요. 처음에 과반수가 안 나오면 2차 투표 하고 최고 득표자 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장, 부의장 선거는요, 무조건 6월 5일 날 해야 되고요. 원칙은 무조건 최고 득점자, 과반수 득표 얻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수싸움이야, 수싸움. 무슨 협치 타협 그런 게 아니에요. 무조건 투표로 이기는 거예요. 상임위원장은요? 상임위원장은 의장, 부의장 뽑으는 하는 게 아니고 6월 5일 날 첫 집회를 했지요. 그러면 첫 집회로부터 3일 이내에, 3일 이내에, 3일 벗어나면 안 돼요. 첫 집회를 6월 5일 날 했으면 6월 6일, 6월 7일 안에 해야 돼. 그래서 6월 7일 안에 반드시 상임위원장을 다 뽑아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임시의장 선거에 준하여. 그러니까 국회의장, 국회 부의장 뽑은 방법 있죠. 이걸 뽑는 거예요. 여기 어디에도 국회의원 의석수에 따라 가지고 상임위를 배분하라 그런 거 없습니다. 국회법은요, 국회의원들이 투표해가지고 과반수 넘는 사람이 무조건 의장, 부의장 하는 거고, 상임위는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투표로 뽑는 거예요. 무조건. 지금 제 말이 과장이 아니고요. 지금 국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22대 국회 개원 홈페이지가 있어요. 여기에 개원 일정이 지금 짜져 있습니다. 일정은 다 정해져 있습니다. 보실래요? 5월 30일 날 최초 임시회 집회 공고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정확히 7일 후 6월 5일 날은 무조건 1차 본회의 후 개원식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무조건 3일 이내에 상임위원장 및 투표위원장 선거를 이때 해야 됩니다. 그래서 6월 7일까지는 18개 상임위원장이 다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한 번도 이거를 지킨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기본이 한 달. 지난 국회 때는요, 47일, 막 50일 넘어가. 이게 뭐야? 어? 협치라고 하면서, 아니, 협치하기 위해서는 국회법을 다 어겨도 되는 겁니까? 이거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우원식 그 후보가 어저께죠. 어저께 MBC 그 김종배 시설장 나와갖고 인터뷰를 했는데, 인터뷰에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진행자가 물어봐요. 개원 협상할 때 상당히 오래 걸리는데 언제 어떤 기준으로 끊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우원식이, 아니 상의를 해야 되는데 상의가 안 되면 국회법이 정한 절차가 있다. 국회법은 여야가 합의해 만든 거다. 그래서 국회법에 따라 하겠다라고 딱 말하고 있어. 박수. 좋은 거죠. 그런데 그 다음에 황당한 얘기를 해요. 뭐라고 하냐? 진행자가 다시 물어봐요. 아, 그럼 정확히 모르겠다. 어? 만약 지지부지한다면 6월 중에 의장으로서의 권한을 발동해 상임위 배분하겠다는 거냐? 데드라인이 있냐? 물어보니까 우원식 6월 중으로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6월 중으로 끝낸다는 거야. 이거는 답변이 되지 않습니다. 무슨 6월 중이야. 국회법은요, 정해져 있다니까요. 6월 7일까지라고. 6월 7일. 어? 6월 중이 아니에요. 6월 7일까지 무조건 해야 되는 게 국회법이라니까요. 개원한 다음에 야당한테, 여당한테 지금 국회 의석 뭐 관례대로 배분해 줄게. 근데 마음에 안 들어? 그럼 투표해서 그냥 끝내버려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역대 지금까지 어떤 국회의원, 어떤 국회의장도, 어떤 국회도 국회법대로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없어. 한 번도. 전 요번에 우원식이 이거를 해라. 본인 입으로도 국회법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뭐 어이없이 6월 중, 뭐 6월 20일, 30일 그따위로 하지 말고 국회법을 하려면 제대로 해야죠. 어? 국회법을 6월 7일에서 하루라도 넘어가면은 이건 국회법을 이미 어긴 거예요. 국회법 핑계 댈 수가 없어. 이미 어겼는데. 국회법대로 하려고 한다면은 무조건 6월 7일 날 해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이것만 제대로 우원식이 진행을 하면, 이것만 제대로 진행을 하면 저는 상당수 지금 마음이 돌아선 민주당 지지자들이 마음이 진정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굉장히 불쾌하거든요. 우리 애들이 그렇게 추미애를 원했고 지지했고 이게 민심이었는데, 그런데 이거를 민주당 의원들이 완전히 그냥 무시해버리고 우원식을 뽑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뭐 우원식을 미워하진 않지만 우원식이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거야. 근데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국회의장으로서 역대 누구도 하지 못했던 국회법에 따라 갖고 국회 원구성을 국회법에서 말하고 있는 임기 안에, 이 기간 안에 끝내버리는 거. 그러면은 사실은 사람들이 감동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지켜보려고 합니다. 우원식이 이걸 할 수 있을까 없을까? 할 수 있을까 없을까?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어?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게 걱정이에요. 이걸 꼭 했으면 좋겠다. 반드시. 그 얘기를 하나 하고 싶고요.